당신이 찾던 무서운 이야기, 코비엣TV. 코린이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비엣TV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흉가 체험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 저도 아직 기획 단계에만 있고 실제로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더 흥미로운 주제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코비엣TV 구독자 최인보님께서 10년 전에 폐가 체험 중에 겪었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때는 10년 전, 제가 21살 때였습니다. 당시 저랑 제 주변 친구들은 흉가나 폐가에 관련된 소문이나 이야기를 듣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 관심 또한 굉장히 높았습니다. 그래서 저랑 제 친구들은 여름 시즌만 되면 폐가나 흉가 같은 데를 굉장히 많이 돌아다녔어요. 인터넷상에 잘 알려진 그런 유명한 흉가부터 흉가 체험 카페 같은 데 올라오던 별로 이슈가 안 된 그런 지역 흉가나 폐가 같은 데도 많이 들락날락 거렸어요. 그러던 어느 하루였어요. 친했던 친구 녀석들이랑 같이 술자리를 즐기고 있었는데요. 그때가 아주 무더운 여름날이라서 우리 여름에 뭐 재미난 거 없을까, 이번 휴가는 어디로 갈까 이런 얘기를 하다가 한 친구 녀석이 폐정신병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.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한 한 정신병원이라는데 여기가 문을 닫고 폐가처럼 방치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친구들이랑 그 폐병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내친 김에 한번 날 잡고 다녀오기로 얘기를 했어요. 당시 저희가 어렸지만 차가 있어서 막 이동을 하는 데는 제한이 없어서 당장 그 주 주말에 출발을 하자고 약속을 잡았어요. 그렇게 약속 당일이 되었고 결국 저를 포함한 친구 4명이서 차를 타고 파주로 향했습니다. 저희가 소문으로만 들었던 그 폐병원 앞에 도착하니까 저녁 11시쯤 되었더라고요. 앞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흉가나 폐가 체험은 종종 해왔기 때문에 그 폐병원 앞에 도착했을 때는 뭐 무섭다거나 딱히 겁에 질려 있지는 않았어요. 저희는 차를 대놓고 능숙하게 사전에 챙겨왔던 손전등을 들고 철문을 지나서 그 폐병원 건물 앞으로 진입을 했습니다.
철문을 들어와서 조금 걷다 보니까 간이 컨테이너 같은 게 하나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 간이 컨테이너 문이 활짝 열려 있어서 저희가 거기를 먼저 들어가 봤어요. 그런데 보니까 이 병원이 운영할 적에 경비원분들께서 활용하시던 곳 같더라고요. 안에가 굉장히 널브러져 있긴 했는데 책장이랑 책상 하나는 그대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손전등으로 막 이곳저곳 비치면서 둘러보고 있는데 노란 색깔 파일철이 하나 떨어져 있는 거예요. 그 파일철을 열어보니까 뭐 원장, 부원장, 뭐 직원들 순으로 해가지고 사진이랑 그리고 연락처, 그리고 차대번호 같은 게 적혀 있더라고요. 그리고 파일철 오른쪽 면에는 무슨 방문 차량이나 외부 차량 방문했을 때 적는 그런 명부 같은 게 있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딱히 특별한 게 없어서 컨테이너에서 나와서 병원 입구 쪽으로 향했습니다. 그렇게 저희는 폐병원 건물 입구 앞에서 둘둘씩 짝을 지었습니다. 저랑 친구 하나는 4층에서부터 내려오기로 했고요. 나머지 두 친구는 1층에서부터 올라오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저랑 친구 하나는 그 병원 입구로 들어간 다음에 복도에 중앙계단이 있었거든요. 그 중앙계단을 통해서 4층으로 먼저 올라갔어요. 4층에 올라가서는 병원 복도 끝방부터 하나하나 차례대로 관찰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조금 의아한 것이 하나 있었다면 각각의 방들, 그러니까 뭐 입원실이나 진료실 같은 건데 이것들이 다 방 내부에서 창문을 틀어 막아놨더라고요. 지금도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참 여러 폐가나 흉가를 방문해봤지만 여기처럼 창문을 그렇게 꽁꽁 틀어 막아놓은 데는 처음이었어요. 그렇게 4층을 한 바퀴 다 둘러보고 나서 중앙계단으로 저희가 3층으로 내려가고 있었는데요. 그때 이 계단에서 한 남성분이랑 여성분을 마주하게 됐습니다. 저랑 친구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너무 놀래가지고 짧게 막 비명을 질렀거든요. 근데 이 두 남녀는 굉장히 담담하게 구경 오셨나봐요, 이렇게 짧은 인사를 던지고는 4층으로 올라가시더라고요. 이런 흉가나 폐가 체험을 하다 보면 종종 사람을 마주하는 일이 생겨요. 그런데 귀신이고 뭐고를 떠나서 그렇게 사람끼리 마주칠 때 진짜 무섭거든요. 깜짝 놀래니까요. 그런데 그 사람들은 저희를 마주하고도 뭐 깜짝 놀라는 기색이 하나 없어가지고 와, 진짜 담력 대단하다 이렇게 감탄을 하고 있었어요. 아무래도 저희처럼 어리지 않았기 때문에 연륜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저희는 놀란 가슴을 좀 진정시키고 3층으로 마저 내려와서 3층도 한 바퀴 쭉 둘러봤어요.
그러던 중에 1층에서 올라오던 친구들 팀이랑 만나게 돼서 합류를 하게 됐고요. 저희들은 3, 4층은 별거 없다, 걔네들도 1, 2층은 별거 없다, 이렇게 돼서 전체적으로 다 둘러봤다고 판단하고 특별한 거 없네? 하고는 그 폐병원 건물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그리고 병원 철문 쪽으로 걸어가면서 1, 2층 팀 친구들한테 제가 물었어요. 야, 아까 커플 한 팀 올라오던데 못 봤냐? 담력 어마어마하더라. 뭔 소리야, 여기 우리밖에 없었어. 아니야, 아까 우리 둘이 같이 마주쳤어. 그치? 아까 우리 1, 2층 완전 구석구석 다 뒤지면서 왔는데? 그치? 이런 찝찝한 대화를 나누면서 차가 세워진 쪽으로 걸어오고 있었는데요. 저희는 마지막으로 그 병원을 나서기 전에 그 철문 앞에서 다 같이 담배를 한 대 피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개운하지 못한 기분으로 담배를 한 대 태우고 있었는데요. 아까 들어갔던 그 컨테이너가 다시 한번 눈에 밟히는 거예요. 그래서 괜히 한번 그 컨테이너에 다시 한번 들어갔다가 진짜 깜짝 놀라 쓰러질 뻔했습니다. 저희가 병원 처음 들어갈 때 그 컨테이너에서 파일철을 하나 보고 그냥 책상에 널브러뜨려 놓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다시 들어갔을 때도 자연스럽게 그 파일철로 눈이 갔는데요. 저희가 3층 중앙계단에서 마주쳤던 두 남녀 사진이 그 파일철에 붙어 있는데요. 그 두 사람이 원장과 부원장 사진이더라고요. 저랑 같은 팀이었던 친구도 너무 놀라가지고 막 당황해 하는데 그 1, 2층 팀 애들이 저희가 장난치는 줄로 아는 거예요. 저희가 놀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 폐병원에 대한 소문 중 하나가 그 원장이랑 부원장이 사고로 사망을 했다고 들었거든요. 그렇게 저희가 벌벌 떨고 있으니까 다른 팀의 장난심한 친구 하나가 야, 그러면 이 번호로 전화 한번 해보자. 응? 그래서 누구 폰으로 할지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제가 진 거예요. 저는 이 파일철에 적힌 원장이랑 부원장 번호로 전화를 했는데 다행히도 둘 다 없는 번호라고 뜨는 거예요.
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. 다시 확인하신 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나서 병원을 빠져나와 차에 탔는데요. 제 주머니에 있던 전화기가 막 진동이 울리는 거예요. 그런데 저장이 안 되어 있는 번호라 이 시간에 누구지? 하고 전화를 받았어요. 하지만 수화기 건너편에서는 아무 말도 없고 지지직거리는 소리만 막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끊었는데 끊고 나니까 뭔가 그 번호가 낯이 익은 번호 같아가지고 다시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통화 목록을 확인을 했는데 아뿔싸, 아까 없는 번호라고 했던 그 원장 번호로 수신이 걸렸던 거예요. 그니까 그제서야 안 믿던 친구들까지 차 안에서 완전 다 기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후에도 몇 번이나 진동이 울렸는데 무서워서 안 받았거든요. 저는 그 찝찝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어서 그 다음 날이 되자마자 핸드폰도 바꾸고 폰 번호도 바꾸게 되었습니다. 다행히도 그 뒤로는 그 번호로 전화가 걸려오지 않더라고요. 벌써 10년 전 일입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내일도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올 건데 지금 쌓여있는 제보 사연들 진짜 무서운 레전드 많거든요. 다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코린 여러분들 모두 좋은 밤, 좋은 아침 되세요. 감사합니다.